좋아요. 마법 부여 장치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Ars Nouveau의 마법 부여 장치는 특이하게 작동해요. 마법 부여 장치 여덟 개의 받침대, 비전 받침대, arcane core가 필요해요. 이걸로 도구에 마법을 부여하는 설정을 만들어요. 제작 방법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영혼석은 이전에 보여드렸죠? 영혼석과 여덟 개 아이템으로 만들 수 있어요. 영혼석 얻는 법 아시죠? 자, 이 의식은 어떻게 하나요? Arcane core 위에 마법 부여 장치를 놓고 받침대를 배치해요. 받침대는 잘 배치하는 게 좋아요. 꽤 간단하죠? 그렇죠? 하나 둘 짠. 자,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이제 됐어요. 완벽한 설정이 완성됐어요. 그럼 이게 어떻게 작동하나요? 자, 이제 유틸리티를 보면 갑옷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쓰인다는 걸 알 수 있어요. tier를 올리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용도는 아이템을 얻는 거예요. 석궁이나 지팡이 같은 여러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요. 이게 기본 의식의 주요 용도예요. 주입실을 쓰는 건 두 번째 단계고요. 세 번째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세 번째는 없어요. 즉 이게 최고 단계예요. 모드가 좀 무거워질 수 있어서 다행이죠. 여기선 enchant도 할 수 있어요. 이 도구는 제작대처럼 쓰이니까 정말 유용해요. 여기 마나 펄스램, 생성 펄스비림 반지가 있네요. 소환 같은 많은 아이템이 보이네요. 자, 이렇게 작동하는 거예요. 제 기억이 맞다면 마나가 필요 없죠? 아, 잠깐만요. 네네네, 필요해요. 보세요. 영혼 이천오백 개예요. 옆에 마나통을 놓아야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정도면 됩니다. 통에 마나를 넣으세요. 자, 이렇게 작동해요. 제작에 대해 말하자면 중앙은 마법 장치에 넣을 거예요. 위아래로 블레이즈 막대를 놓아요. 도구를 위에서 보는 것처럼요. 여기 마법 장치용 아이템 블레이즈 막대 두 개. 음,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결과예요. 네, 이렇게 간단해요.